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역대상 십오 장 이십오 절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상 십오 장 이십오 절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에 다윗과 이스라엘 장로들과 천부장들이 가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즐거이 메고 오벳 에돔의 집에서 올라왔는데, 하나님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을 도우셨으므로 무리가 숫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로 제사를 드렸더라. 다윗과 및 궤를 맨 레위 사람과 노래하는 자와 그의 우두머리 그나냐와 모든 노래하는 자도 다 세마포 겉옷을 입었으며 다윗은 또 베 에봇을 입었고 이스라엘 무리는 크게 부르며 뿔 나팔과 나팔을 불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힘있게 타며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어 올렸더라. 여호와의 언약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려보다가 다윗 왕이 춤추며 뛰노는 것을 보고 그 마음에 업신 여겼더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 역대상 이십오 장 이십오 절, 십오 장 이십오 절로 이십구 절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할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다윗이 한 번의 실패, 즉, 어, 이 언약궤를, 어, 이 예루살렘 성으로 들여오는 그러한 일들에서 실패를 겪고 난 다음에 그 일 이후에, 어, 자신이, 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이 언약궤를 가지고 올 수 있는가 하는 것에 대한 내용들을, 어, 잘 숙지를 해서 그 가운데서, 어, 이제 실제적으로 어떻게 어떻게 해서, 어, 이 언약궤를 가지고 들여오라 라고 하는 그 명령과, 아, 그에 대한, 어, 실제적인 이행을 하는 레위인들의 모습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는 굉장한 도전이죠. 어, 분명히 선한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 그 언약궤를 드리려고 했지만 첫 번째 실패에 있어서 사람이 죽게 되는, 어, 이 웃사가, 어, 하나님의 율, 하나님의 그 법궤를, 어, 만짐으로 인해서, 어, 거룩한 것을 만졌기 때문에 하나님이 치셔서, 어, 죽게 되는 장면이 나오죠.
굉장히 큰 경사 가운데 있, 있는 일이었지만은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하나님이 주신 그 법대로 이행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그 일을 막으시는 어, 것들을 분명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서 뭔가 잘못됐다는 것을 다윗은 알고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니 레위 사람이 이것을 옮겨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전에는 어, 수레로 이끌었지만은 이제 레위 사람들에게 어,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율법 얘기도 해주고 하면서 너희가 레위 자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규례대로 이것을 가져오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레위 사람들은 어, 자신들을 정결하게 하고, 왜냐하면 하나님의 법궤를 가지고 오는 일이니까요. 정결하게 하고 어, 그러한 일들을 위해서 준비를 하고 또 어, 실제적으로 그것을 가지고 올 때 수레에다 실어서 이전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그러한 방법을 어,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를 지켜서 제사장들, 이, 이 레위 사람들이 어깨에 메고 이 법궤를 어, 이 예루살렘 성으로 가지고 들어오는 어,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근데 그 과정, 과정 가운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모든 사람들이 지금 계속해서 다 기뻐하고 노래하고 그 앞에서 춤추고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십구 절에 보니까 다윗 왕이 이 다윗성으로 이 언약궤가 들어올 때 너무 기쁘니까 춤추고 뛰노고 뛰노는 것을 굉장히 어, 막 하는 것을 어, 보여주죠. 그러니까 어, 그것을 내다본 미갈은 어, 사울의 딸이었던 미갈이 어, 다윗의 이 아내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보니까 이것을 보고 마음에 업신여겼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왕으로서의 뭔가 어, 진중함이 없고 저 사람이 너무 어, 저렇게 경솔하게 행동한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까? 두 가지를 깨달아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언약궤를 가지고 올 때 이 다윗이 자신의 잘못된 부분들을 찾아서 그것을 고친 다음에 다시 이 법궤를 들여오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선한 열심으로 하나님 앞에 무언가를 할 때 그 가운데서 뭔가 잘못된 게 있어서 이렇게 일이 그르쳐지게 될 때에 우리가 그 가운데서 소극적으로 뒤로 물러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고 그것을 실제로 끝까지 이행하는 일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교회 일을 할 때 여러 가지 여차저차한 일들 때문에 어, 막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윗의 경우와 같이 뭔가를 어, 선한 열심을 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그 과정 가운데서 뭔가 잘못된 하나님의 말씀과 어긋나는 일들이 있어서 어, 뭔가 잘못됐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 이것에 뭔가 큰 두려움을 느끼고 뒤로 물러나기 마련입니다. 다윗이 즉시 그 일을 다시 수정하지 못한 것처럼 어, 그것을 가지고 두려워하고 할 수 있겠죠. 그러나 다윗이 어, 하나님의 사랑을 어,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운데 이 일을 끝까지 이루는 모습은 결코 어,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가운데 끝까지 그 언약궤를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여서 정말 하나님과 적극적인 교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이 나라가 서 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나라를 다스리겠다고 하는, 이 나라를 다스리고자 하는 그런 다윗 왕의 선한 중심이 있는 것이고, 자신이 잘못한 것이 있으면 회개를 하고 잘못된 것은 바로 잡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고 어떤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맞는 것인지를 자세히 따져본 뒤에 다시 그 언약궤를 가지고 들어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우리 이런 일에 이러한 일, 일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뭔가를 하나님 앞에서 선한 열심대로 할 때에 그것이 우리의 잘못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아서 하나님의 뜻과 어긋나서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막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 가운데서 다시 그 과정들을 한번 살펴보고 뭔가가 잘못되었다면 그 가운데 회개하고 고치고 하는 일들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어, 그, 어, 계속적으로 어, 이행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지, 거기서 어, 나의 죄 때문에 못하게 되었다, 그러면 나는 영원히 못하는 거니까 이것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우리가 잘못한 것이 있으면 주의 말씀에 비춰봐서 잘못된 것을 찾고 그 가운데 우리가 고쳐야 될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고치고, 그리하여서 이 다윗이 끝까지 그 법궤를 가지고 들어온 것과 같이 우리도 우리 자신을 살피면서 하나님의 일들을 할 때 죄가 되는 부분들이 있으면 회개하고 고치고 하는 그러한 일들을 반드시 해 나가야 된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기억한 것, 기억해야 될 것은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춤추면서 정말 기뻐하며 할 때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한 미갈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되느냐? 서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모습이 다르다고 할지라도 그것을 비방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이죠.
어찌 보면 같은 예배를 드리고 이 하나님 앞에서 이 언약궤가 들어오는 것에 모든 이스라엘이 기뻐하고 있는데 미갈은 다소 소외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이 사람을 소외시켰다 그런 것이 아니고 별로 기쁘지 않아요. 이 상황들이 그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의 생각은, 이 미갈의 생각은 뭔가 다윗이 왕으로서 하나님의 법궤가 들어올 때에 진중하게 자리를 지키고 어, 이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뭔가 어, 권위 있는 모습을 보여주기 원했지만 그 앞에서 어, 뛰놀고 하는 것을 보면서 조금 경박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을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이렇게 서로 또 의견이 다르고 형태가 다르게 하나님을 섬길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뭐 통성으로 기도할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조용히 잠잠히 묵상으로 기도 시간을 보낼 수가 있는 것이죠. 이 두 가지가 서로 다르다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다름을 인정하고 나아가야 될 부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궤가 들어오는 것은 정해진 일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모든 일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운데 이 일들이 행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제사장들이 수송아지를 잡고 하는 그 일들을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그 일들을 할 수 있었다라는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 예배는 기본적으로 이, 이 일들 가운데는 기본적으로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서로의 의견 충돌이 있는 것이죠. 다윗은 하나님 앞에 이러한 일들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하나님 앞에 아무 문제가 될 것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이고, 또 미갈은 그것을 보고 마음의 불편함을 여기고 마음 가운데 업신 여기는 그러한 잘못을 저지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섣부른 판단이 이 얼마나 비극적인 일을 낳는지 모릅니다. 이 같은 내용을 다루고 있는 사무엘하 육 장에 살펴보면 육 장 이십일 절에 다윗이 미갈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 뛰놀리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내가 이 일들을 행하고 하나님 앞에 뛰노는 것이다 라는 것을 통해서 어, 나는 이 일에 아무 문제가 없다라고 그렇게 생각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 마음으로 업신 여긴 그러한 모습들 때문에 이 사무엘하 육 장 이십일 절 이후에 보면 맨 마지막에 이 일들을 통해서 이 다윗과 미갈의 충돌을 통해서 미갈은 그 후에 자녀가 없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섣부른 판단으로 인해서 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선한 중심을 가지고 하는 일들을 보지 못하는 것이고, 그 가운데 섣부른 판단을 통해서 이 모든 이 축, 축제와 같은 일들의 분위기를 한, 한순간에 어긋나게 만드는 그러한 일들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교회 일을 할 때 남을 섣부르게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서로 다른 모습을 가지고 예배할 수도 있고 다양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습니다. 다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기쁘게 여기는 그런 동일한 중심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것이 아닌 이상 그 일들은 마땅히 허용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들을 할 때 분명히 우리의 죄가 있다면 그것을 살피고 다시 고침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것이고, 예배하는 것도 교회를 섬겨나가는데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때에 서로 다른 모습들을 섣불리 판단함으로써 또 교회의 또 분열을 만드는 그러한 일이 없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